얘 뭘 찍어야 되는지 뭐 감이 안 오던데.
I'm here now.
진리의 이게 맞나? 이미 두 개여도 많은데 사실.
실드 아니면 카운터.
아, 실드 아니면 역시 카운터구나.
방송 버퍼가 엄청 심하다고?
아, 진짜? 오늘 방송이 안 좋구나 상태가.
Defeat your inner demons. Hopefully, they're on the enemy team.
카운터는 오히려 좀 불안하던데.
불편하시대 마부자님이.
This will be fun.
약간 스타일 차이구나.
이게 좋잖아. 바로 들어가잖아. 아, Q를 한 번 더 누를 수 있구나.
아, 그래?
아, 잘못 눌렀어. Q를 한 번 더 눌렀어야 되는데. 아, Q를 한 번 더 누른다고 해서 뭐가 나가는 건 아니네.
오케이.
아, 카운터를 한 번 더 칠 수 있는 거구나.
아, 이럴 수가.
우후!
Good.
역시 뷰티님이 사기야.
그러니까.
<laughs> 이 오빠 바로
Another victory all thanks to me.
아, 와.
MVP잖아.
사부랑 1대1로 떠도 밀리질 않으셔. <laughs> 실로인데.
역시 저런 거지. 모르겠다. 나 이거 해봐야지. 아무도 날 신경을 안 써서 너무 좋았어.
좋네. 편하게 편하게 놀았네. <laughs> 편하게 편하게 딜했네 그냥.
비트님은 다른 것보다 생존력이 사기적임. 아, 아쉽다.
아! 오, 온다 온다. 아파용.
아,
딴 거 맞고 죽었네. <laughs> 아무도 안 붙어서 좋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붙네. <laughs>
저것도 안 맞아? 궁도 안 들어가네 저거. 안 돼!
쿵.
다행이다.
아!
안녕.
어우, 야, 한 명 보냈어, 그래도.
규치님도 우리를 견인을 못하는구나. <laughs> 역시 처음 하는 캐릭터는 안 돼.
아, 이런.
이 캐릭터 어렵다. 역시나 어려워. 사일런스.
아, 역시 이걸 잘 써야 되는데 이상 얘만 하면 이명이 잘 안 쓴단 말이지. 이걸 잘 써야 되는데, 아.
뭘 해야 되지? 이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저게 너무 느려서 맞추기가 힘드네.
약간 비트님 지금 약간 힐 스타일이 약간 딜 스타일로 왔어, 지금.
딜?
약간 서포트하는 느낌? 딜과 서포트? <laughs> 서로 카운터 치고 있어. <laughs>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이 사기 못 보네, 저거.
오, 이런 거구나. 나 지금 기술에 대해서 지금 이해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아, 먹었다, 저거. 다행이야.
미치겠다. 죄송해요. 좀 잘하는 캐릭터 할걸. 비트님 가지고도 질 수 있다니.
아, 카운터! 아!
카운터 싸움에서 밀려.
아, 카운터 눌렀는데 늦었네.
카운터는 무조건 두 번째 쓴 사람이 더 유리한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쫄려서 미리 쓰면은 불리해 확실히. 왜냐면 카운터 딱 쳤을 때 한번 피해주면 되는 거니까.
못 잡네.
올더는 스킬 구성이 특이해서 센스 있게 쓰는 법을 모르겠다. 오. 아, 얘 어렵다.
이거 해야지.
생각해보니까 나 그냥 일반 공격을 쓰질 않았네.
나 스킬만 할 수 있어.
오.
스킬만 뭔지 확인하고 있었구나.
<laughs> 일반 공격을 써본 적이 없네? 지금 보니까. 나 피차 그리고 공격하니까.
아, 그냥 때리면은 얘 열심히 공격해야 될구만, 살려면은.
아, 그런 거구나.
<laughs> 놀고 있으면 안 되네. <laughs> 열심히 해야 사는 캐릭터네. 맞아야지. 아, 너무 들어갔다.
야, 나한테 붙었네. 니한테 쉴드 걸어주니까 나한테 붙었어.
아, 이런 찹찹찹 썼지만. 어우, 찹찹찹이었어. 아, 이런.
아, 진짜 힘드네 얘. 아, 얘도 저거를 절대 남한테 써주면 안 되겠는데?
뭐 쉴드 같은 거?
쉴드, 너무 느려서 도망갈 수가 없어. 아, 니한테 괜히 써줬는데? 아,
아, 나한테 썼었어 그거? <laughs> 살려주겠다고?
너랑 둘이 붙고 있길래 너한테 써주면은 네가 날 도와줄 줄 알았거든? 근데 넌 딴 데 가더라. 어? 계속 C4를 공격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이 캐릭 진짜 어렵다. 마우자민이 어떻게 잘 쓰는 거야 저거? 이거는 다른 플레이어 마우스까지 나와서 좋은 거 같아.
아, 저거? 맞아, 어떻게 하는지.
바레시가 생존기 빠지고 나면 물몸인 게 단점인데 스킬들 딜이 다 좋아서 아, 힘들어. 살아남아야지 맞추는데 힘들다. 카운터도 무조건 생존기로 써야 되네 이거.
아, 이겼다. 힘든 한 판 승부였어.
힘들다 힘들어. 와. 나 점수 완전 쌌겠다.
파악하느라 한 게 없어.
하는 게 없어, 하는 게 없어. 여러분 UP 좀 부탁드려요.
열심히 어글이나 끌어. <laughs> 쉴드 쓰면서 <laughs> 카운터 치고 카운터 치고.
아, 어려워 어려워.
그럼
나 지금까지 궁 한 번도 못 써봤어.
카운트를 일부러 말 때까지 잘 안 씀.
그러니까 카운터로 도망을 쳐야 돼 보니까.
아우. 위험하다. 어우, 훨씬 맞았네. 와, 어려워. 오우, 어우. 아! 저 물고기 먹어. 피야 저거.
아, 저거 피야?
피야, 피야.
아, 몰랐어. 지금 처음 하는 사실이야.
저 피야, 피. 전혀 우리 편이 저기 뭔지 몰라서 먹질 않아서 문제. <laughs>
뭐야?
오, 다 잡았다. 오, 저기.
아니, 나 궁 날렸어 저거 때문에.
아, 진짜? <laughs> 저 물고기 먹으면 피야, 피.
아, 그렇구나.
제 스킬 중에 하나야. 아니, 특성 중 하나. 버블 쓰면 저 물고기를 하나씩 줘.
아, 딜도 힘들어해.
와, 아, 역시 이제 비트님이야. 잘하셔. 야, 오, 야, 저 몇 번 성공한지 모르겠어, 저거. 아, 저 특성이 되게 잡으면은 물고기 3마리를 던져주는 거구나, 저게.
아, 한 방밖에 못 때렸네. 아,
야, 너만 버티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나도 버티고 싶어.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아!
야! 아, 세 연습 세 번까지 했는데 맞추네.
근데 한 번 맞추고 나니까 벽 뒤로 가가지고 아무도 안 보이더라고. 아, 힘드네. 어렵다.